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유월 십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많이 좀 출렁거렸습니다. 어, 어, 두 가지가 같이 동행을 하면서 특히 무역분쟁 관련된 <clears throat> 이월부터 거의 계속 같은 게 좀 누구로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다가 다시 올라오고 다시 가라앉았다 수면 아래로 올라오고 하다 보니까 지금 거의 사중바닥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이월달 무역분쟁이 커지는가 작아지는 건가, 어, 거기에 맞춰서 물론 외국인이 오늘 거래소 쪽 삼천이백억 가까운 매도가 나왔습니다. 근데 그 금액의 거의 절반 이상에 가까운 매도가 두 종목에 집중이 좀 됐어요. 특히 삼성전자를 거의 이천억 가까운 매도가 나왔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육백삼십억 정도 외인의 매도가 나왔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군 특히 아이티 쪽의 매도세가 상당히 강하게 나왔죠. 여기에 이제까지 조금 잘 버텼던 어, 코스닥, 어, 단무지일까요? 기관 쪽에서 장중에 장 마감 때는 이제 천억 미만 구백억대로 진입을 하게 했습니다만은 장중에는 천억대를 넘는 매도가 집중이 되면서 약간의 뭐라 할까요? 투매를 유발시켰다고 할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시장이 들리는 뉴스 그리고 무역 분쟁 이월 달부터 확장이 됐을 때 대공황이 될 것인가, 트럼프가 계속 강공 부분들을 할 것인가, 십일월 대선 중간선거를 위해서 계속 나갈 것인가, 시진핑은 장기 집권이 결정이 돼 있는 상태고 트럼프는 장기 집권을 지금 못하고 어, 조금 더 강공 드라이브를 해야 되는 그런 조건이다 보니까 시진핑은 어, 물론 표면적으로 어, 집권상으로 보면 거의 보장이 됐죠. 기본 십 년 이상이 보장이 됐고 트럼프는 <clears throat> 이천이십 년도까지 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강공 드라이브가 좀 많이 좀 틀린 건 사실이죠. 시장 레버리지 접근 포인트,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이월 달부터 계속 박스권 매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조금 올라갈 만하면 하나하나씩 터지니까 어, 이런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짜증이 나죠. 어, 그리고 시장에 대해서 어, 이 변동성 지칠 만큼 아마 많이 지치셨을 걸로 봐요. 음, 지금 거의 육 개월이 안 되는 시간대죠.
어, 항상 제가 같은 걸 비교를 하는 게 구십칠 년도, 그 다음 이천칠 년도, 특히 이천칠 년도 리먼 사태 이후에 지수 자체가 다시 이천 선에 천 선, 이천 선에 가까운 천 중반까지 상승폭 진행할 때 외국인들 우리나라 전체 시장에 대해서 박스권이 거의 일 년 동안 가둬놨던 적이 있다는 말씀 드렸어요. 다 나가 떨어졌어요. <clears throat> 지금도 아마 그런 심리 부분들이 올 겁니다. 왜? 처음에 외바닥일 때, 이중바닥일 때, 삼중바닥일 때, 또 사중바닥일 때 떨어질 때마다 하락 부분들이 나오는 변동성이 나올 때마다 그 공포감은 절대 줄어들지 않아요. 더 배가가 됐으면 배가 될지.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보고 있더라도 막상 떨어지는 칼라를 보면 한 번은 맞을 수는 있죠. 근데 두 번, 세 번 맞다 보면 그 충격이 옆에까지 파동을 전해주는 게 현재 움직임 부분이라고 보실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 보시면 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는 말씀을 드려도 아마 접근이 잘 안 되실 거라고 봅니다. 그거보다 저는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볼까 합니다. 유가가 지금 육십오 선에서 주말에 육십오 선에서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육십삼 선까지 나왔죠. 어, 금리 인상의 속도가 가장 중요하지만 올해 많으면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점도표 얘기를 드렸죠. 네, 내년에는 세 번 어, 정도 예상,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는 한 번 정도 점도표도 진행된다면 한 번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어, 올해 지금 금리 인상을 세 번, 네 번을 하게 만든 가장 큰 요건을 하나 따진다 하면 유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유가가 식어져야 된다. 우리가 어, 고속도로라든지 그 다음에 장거리 드라이브를 할 때 냉각수가 없으면 엔진이 폭발하게 되죠. 그 엔진의 폭발을 식어주게 한번 냉각수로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지금 금리 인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유가 상승, 냉각수, 그 차, 차량의 온도 자체가 급격한 상승 부분들을 진행하는 게 유가 상승이라고 보시면 돼요. 칠십오 선까지 했는데 지금 육십삼 선까지 하회됐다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육십 달러 선 깼으면 좋겠어요. 오십오 정도에서 육십 정도 하면 그래도 냉각수의 역할 부분들을 충분히 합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 이 얘기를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는 그게 보이지는 않을 겁니다. 그게 크게 와닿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지금 시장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코스닥을 천억을 매도를 하고 외국인이 거래소에서 삼천억 정도 매도를 했는데 그, 그, 그 삼천백억의 금액의 거의 이천칠백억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집중이 됐어요. 허리 종목군을 매도를 한 게 아니에요. 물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그 코스피라든지 코스닥 봉 자체가 전저점을 깨고 오일선을 깨고 하다 보니까 시장 추세의 반전 포인트 부분들이 생기거나 변곡이 됐거나 물론 시끄럽겠죠. 어, 시진핑하고 트럼프 어떻게 튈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 오늘 오전장에 이제 양쪽에서 오백억 달러의 그 카드를 던져놨다고 말씀드렸죠. 칠월 오일 정도에 어, 관세부과의 진행 부분 되는데, 마침 그 내용들이 중국 입장에서 관세 부과를 맞짱을 한 다음에 나온 내용이 오늘 기사를 제가 올려드렸죠. 카카오톡하고 텔레그램 올려드렸는데, 중국의 금융시장 개방이에요. 금융개방의 삼 대 원칙. 어, 작년에 올해 있을 보아오 포럼에서 이거에 대한 내용도 나오고, 작년에도 이 내용이 나왔는데, 중요한 것은 구체적인 시기가 언제 정도 진행된다는 이런 얘기 부분을 거의 하질 않았어요. 근데 그 보아오 포럼에서 그런 얘기를 했을 때 트럼프가 어, 잘한 정책이다, thank you, 어, 이런 트위터를 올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일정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수개월 내 거의 이 그 환구시보인가요? 그쪽에 나오는 이 수개월 내의 의미는 육 개월 안에 이 정책적인 부분들을 진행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금융 개방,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만약에 중국이 맞짱을 뜨려고 한다 하면 저런 금융개방 할 필요가 없어요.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냥 관세부가 맞불작전 해놓고, 그 다음에 예를 들자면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비행기에 관세 때리고 한판 붙자, 이렇게 전면전으로 들어가면 이건 진정한 시진핑하고 트럼프가 본격적인 카운터 펀치를 날릴 준비가 되어 있다는 하나의 의미 부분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백억의 맞불 관세를 부과를 했지만 금융개방의 시기상의 어, 일정을 시장에 노출시켰다는 의미 부분들은 화해 제스처를 분명하게 보내는 의미하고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지수 자체가 이 퍼센트 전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장대 음봉, 그 다음에 전저점을 깨는 오일선을 깨는 파동 부분이 나오는, 그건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차피 이월 달부터 지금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칠월 달에 가는 기간 내에 두 가지 키워드가 계속 시장을 힘들게 하고 투자 심리 부분들을 훼손시키고 거기에 대해서 어, 투자 심리 부분들을 손절을 시키거나 아니면 투매를 일으키는 역할 부분들 좀 진행이죠. 변동성이 하나도 없어요. 그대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금리 인상 속도냐, 그 다음에 무역 분쟁 좀 지겹죠. 육 개월 동안 서로 치고 박치고 했는데 하나도 결론이 난 거 없고 잠깐 좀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다가 다시 올라오고 다시 올라오고 하니까 아마 방송을 들으신 분이라든지 시장에 어, 참여를 하신 분들은 당연히 어, 일단 불쾌지수 자체가, 그 다음에 짜증지수 자체가, 그 다음에 시장의 불안심리 자체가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고 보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맞불 작전을 할지 안 할지 모릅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상황 부분들은 아니에요. 하지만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역으로 관세 부과 부분들 하면서 중국, 미국이 원했던, 그리고 향후 이제 지금 어떻게든 트럼프는 중국한테 많은 양보를 받아내기 위해서 강공 드라이브 부분을 하고 있죠. 이걸 가지고 퍼스트 아메리카의 정책적인 부분들을 시장한테 각인시키고, 그 다음에 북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북한을 어, 그걸 하는 어, 비핵화를 하게 되는, 그리고 중동 지역에서는 이란을 고사시키면서 이란이 가지고 있는 어, 자원의 결정력 부분들을 약화시키려고 하는, 어, 머리가 상당히 좋아요. 어, 그 와중에 트럼프의 이런 강공에서 많은 양보를 받아야지만 어, 면이 쓰죠. 시진핑은 어떻게든 어, 유하게 어, 양보 부분들을 해주려고 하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이 중국 금융개방의 시작을 알린 것도 화해 제스처라는 의미를 분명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앞으로 이 주, 삼 주가 상당히 중요한 시간이겠죠. 피소나기가 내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융시장 만약에 맞불 작전을 한다 하면 할 수도 있겠죠. 이 내용을 가지고 서로 이제 딜을 계속 해야 되니까 거기에 소음이 계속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확대전을 하기 위해서는 확대전의 의미가 있다면 굳이 금융시장 현재 시점에 발표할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유가의 육십 달러 하회 근접 부분들이 좀 진행되고 있다. 어, 이것은 나중에 전체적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가 급가속 부분들을 진행해 가지고 엔진이 더워진 음, 부분을 식혀주면서 차후에 금리 인상 속도가 좀 더 더 완만하게 할 거예요. 올해만 조금 시끄럽습니다. 작년에 너무 시끄럽게 올라왔기 때문에 그 정, 그런 케이스 부분들을 보실 필요가 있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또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는 장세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면서, 그런 와중에 코스닥의 기관들 매도가 대량 매도가 나왔죠. 박스권 하단에서는 기조 부분 전혀 변동사항이 없어요. 우리가 어차피 지금 이월 달부터 박스권 매매 부분 한다고 해서 박스권 하단에서는 레버리지예요. 관심권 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하고, 어, 그런 와중에도 철저한 모멘텀 장세예요. 변동성이 불구하고 시장 강세를 이끈 뉴스. 방송에서 잠깐 잠깐 흘려드렸죠. 월드컵에 문재인 대통령이 간다. 그로 인해서 지난주 금요일에 쪽 가스관 관련주들, 경협 관련된 부분이죠. 남북 경협 부분들이 됐을 때, 어, 가스관 어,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게 나오죠. 휴스틸이라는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그 휴스틸 철강주가 상한가에 들어갔고, 금요일장에 조광아이엘이 상한가 들어가고, 그 관련주들은 지금 거의 단기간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진행을 하면서, 어, 가스관 들어왔을 때 러시아의 협력 부분들은 가스관만 아니라 북해, 북해 항로, 어, 북해 항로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우리가 어떤 물동량 부분들을 부산에서 싣고 갔을 때 유럽으로 보내려 하면 거의 한 사십 일 정도 걸린답니다. 사십 일 가까운 시간이 걸리는데, 이 시간대가 십 일에서 이십 일대까지 확 줄어들어요. 북해 항로, 블라디보스토크라든지 그쪽 위로 해가지고 북해로 어, 암스테르담 유럽에 가면 경비 자체가 기본 삼십 퍼센트 이상의 경감되는 루트가 지금 개발이 좀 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뭐 쇄빙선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가지 조선의 발주 부분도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 부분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러시아의 어, 지금 남과 북이 경협의 확장 모드가 단순히 개성공단의 확장 부분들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러시아, 그 다음에 중국, 어, 그 다음에 우리나라, 어, 북한과 다방면으로 확장이 좀 되고 있다는, 경협주는 일 차 상승의 종목군들이 계속 순환매가 색깔 부분들이 바뀌면서 계속 돈, 돌고 있다고, 상승 파동 만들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가스관주들은 그런 의미의 상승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 변동성 불구하고 철저한 모멘텀 장세에서 어, 시장 강세를 이끈 뉴스는 가스관, 러시아 협력 관련된 남북 경협의 색다른 모습, 다른 모습의 경협 확장 모드가 계속 확장이 좀 되고 있다라는 코멘트를 좀 들으면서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어, 어, 뭐 곧 있으면 장마 기간이라 하지만, 어, 이 흐름 변동성 부분들은 장마의 성격보다는, 장마의 성격의 성격보다는 아직까지는 소나기의 성격 부분들이 다분하게 있다라는 코멘트를 들으면서 유월 십팔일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